창원특례시 성산구는 기초자치단체 중에서 처음으로 성산구, 창원중부경찰서, 한국도로공사 부산경남지역본부 3개 기관이 지난 27일 체납세 및 과태료 일소와 대포차량 근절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다고 28일 밝혔습니다. 업무 협약 주요 내용은 체납액 일소를 위한 상호 제안 및 협업, 체납 차량 번호판 영치 및 불법 차량 단속 협력체계 구축, 체납 차량 합동 단속 및 차량 공매 업무 수행, 체납액 근절을 위한 징수기법 및 상호 정보 교류입니다. 이번 협약으로 야간 음주운전 단속 현장에서 체납 차량을 단속하거나 고속도로 요금소에서 통과 차량에 대해 합동으로 단속하며 불법 운행 차량에 대해서는 현장에서 즉시 견인 조치하고 운행자는 경찰서에 신변 인계합니다. 그간 체납 차량 적발은 주간에만 이뤄져 운행하는 체납 차량 단속에는 한계가 있어 이번 협약식을 통해 체납 차량 단속 사각지대 해소와 더불어 단속 적발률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참여 기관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영란 성산구 세무과장은 앞으로 관계기관과 합동 단속을 통해 자동차세, 과태료 체납자를 강력하게 단속해 끝까지 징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